안녕하세요. 오늘 떡 시험을 보고 왔더니 너무 힘들어요. 사실 잘 쳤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서 언급이 없다면 못 친 거겠죠? 아, 이거는 제가 몰랐어요, 뭔지. 근데 나중에 이거 그래서 중간에 이렇게 뜯어봤는데 이게 자일리톨에서 보낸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봤어요. 그래서 뭐지? 이러면서 봤다가 이게 GS 매장에서 이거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다 당첨되는 것 같아. 예쁘죠? 야! 이거 L 홀더거든요? 보이시나? 응. 응, 예쁘다. 더 없나? 이거 GS에서 하는 이벤트인데, 이렇게 두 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아, 끝났네요. 끝나서 정말 이게 이렇게 GS에서 주는 거였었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당첨돼서 이거 받았거든요. 자일리톨 몇 개 사고 <laughs> 몇 개 안 샀어요. 여튼 위버스에서 택배가 왔어요. 뭔지 아시겠죠? 최대한 빨리 보여드리려고 진짜 열심히 달려왔어요. 포카를 사진을 봤거든요. 포카 사진을 몇 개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 진짜. 오, 나름 단단하게 왔다 오늘. 색깔도 너무 예쁘고 뭔가 되게 좀 멋있어요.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샀는데 <laughs> 아, 사실 뭐 고민이라기보다는 사놓고 고민했겠죠? 이 재질 이런 거 무슨 재질이라고 그러지? 아, 그거 이렇게 조금 기스가 있긴 한데 괜찮아, 괜찮아. 일부러 이런 느낌으로 만든 건가? 아. 있나? 아, 이거 봐요. 미쳤다. 너무 예쁜데? 아, 이거 와, 이거 보이세요? 홀로그램? 번쩍번쩍거리는 거? 그쵸? 미친 거 아닌가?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완전 번쩍번쩍거리는 게 너무 예쁜데? 근데 이거 왜 이렇게 <laughs> 뭔가 날라다녀. 이거 먼지 같은 거 보이세요? 왜 이렇게 잘 못 펴지? 이런 느낌 너무 예뻐. 만족스러워. 너무 예뻐. 다 예뻐. 근데 이거 진짜 먼지가 너무 많이 날리는데 단면이 조금 그래요.
이렇게 CD랑 CD 3장. CD 3장 들어가 있고, 이거는 뒤에 적혀있나? 아, 적혀있어요. 정국이. 아, 근데 이번에 이거 온콘 진짜 다 예뻐요, 애들. 너무 예뻐서. 정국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게 뒤에 이렇게 정국이가 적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먼지가 많은 거야? 짜잔. 다 예뻐. 오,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나중에 다시 열심히.